자, 이거는 KCTC의 주봉입니다. 주봉인데 그동안 계속해서 얌전하게 움직이던 종목이었어요. 그쵸? 여기서 놀다가 직선으로 그어볼게요. 보세요. 직선으로 여기에서 놀다가 여기서 놀고 조금 위에서 놀다가 다시 아래로 좀 꺼지고, 그러더니 코로나를 만났어요. 아래에서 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11월 둘째 주부터 갑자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팡팡팡팡팡팡 치고 올라가고 있죠. 주봉으로는 예, 일단 할 수 있는 얘기만 먼저 하고 넘어가죠. 중간에 갭을 띄우고 큰 상승을 보였어요. 얘가 떨어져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 이 지점을 뚫고 아래로 내려가서 이 갭을 메우면, 그러면 아주 나쁜 놈이 됩니다. 아주 나쁜 종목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갭을 메우는 순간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 갭을 메우려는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고, 여기에서 조금 더 시간을 보내다가 22평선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맞고 튕겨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시간은 조금 오래 걸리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만 얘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거래량 팡팡팡팡 터지고 있고, 변동성 어마어마해지고 있고, 그렇죠? 위로 쭉 올렸다가 아래로 쭉 빼고를 몇 번을 반복합니다. 이 종목의 맥은 첫 번째 5,920원, 두 번째 5,250원, 5,920원, 5,250원 두 군데입니다. 5,920원 깨져도 나는 버틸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한번 버텨보셔도 되는데, 여기 5,250원이 깨지면 더 이상 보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 깨지는 순간 그냥 얘는 그냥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아예 안 보시는 게 좋겠고, 일단 지금은 아직 여기까지 안 왔으니까 6,200원이니까 있는 것만 한번 보죠 뭐. 자, 일단 주봉상 그렇고요. 일봉 보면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했었냐면 요거예요. 요거. 여기 코로나 부분은, 자, 코로나 부분은 워낙 여기는 비정상이에요. 그래서 물론 그 와중에도 여기를 코로나 부분을 그 와중에도 종목 특성에 반영을 해서 잘 그려지는 종목도 있기는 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 보이지는 않고요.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다가 급상승한 부분을 제외하고 5월 달부터를 보면 6월 중순에 여기에서 최저점을 하나 그리죠. 2080원, 2065원. 네, 여기서 최저점을 그립니다. 2065원. 근데 여기를 그 다음에 2045원으로 살짝 뚫고 다시 회복을 하고 끝나죠. 2075, 그죠? 여기에서 쌍바닥을 그린 겁니다. 쌍바닥을 그린 걸로 보여요. 그 다음에 쌍바닥을 그리고 한번 출렁 할 때 여기에서의 출렁의 저점, 여기가 이전 쌍바닥 지점보다 높죠? 여기죠. 이만큼의 간격을 높였죠? 저점을. 그래서 좋은 겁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얘는 여기 요날, 요 긴 봉 다음날 여기 혹은 여기 요 이틀간에 한번 좀 사보면 좋을 법한 그런 종목이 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2,300원에 샀다면 이후에 다시 한번 내려오네요. 네, 요렇게 된 거죠. 여기에서 한번 사봐야죠. 이제 2,330원. 30원이 아니고 여기 요때에 122평선 2,330원이네요. 네, 330원. 330원에 한번쯤 사볼 법하다. 네, 그러면 이렇게 지키죠. 네. 그런데 지금의 움직임은 이미 변동성이 커졌고 급상승을 했고, 어우, 여기는 뭔 일이 있었던 거죠? 연상이네. 3연상을 찍고 다음날 하한가까지 갔다가 살짝 회복하고 끝났고, 그 다음에 며칠 동안 여기를 자, 지금 오른쪽 끝에 120, 아니야, 62평선 바로 위에 있죠? 주가가. 62평선 얼마죠? 6,112원이에요. 좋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한다면 6,150원? 100, 140원? 130원? 요쯤. 좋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내일 거기에다가 매매를 걸어 놓으면 얘가 아래로 쑥 뺐다가 거기서 체결되고 쑥 올라와 버리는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62평선을 튕겨준다라는 전제하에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62평선을 얘가 내가 여기 62평선에서 딱 샀는데 62평선을 깨고 아래로 내려가더라 그럼 바로 손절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가 좋은 매수 자리가 되고요. 6,140원이요? 그러면 여기 랠리를 시작하기 전에 샀다는 얘기네요. 그죠? 여기서 사셨다는 얘기네. 여기나 여기도 안 돼요. 여기 급상승할 때 그때 사셨다는 얘기인데 6,140원이면 요날 사셨네요. 요날. 아, 그러면 마음이 많이 안 좋겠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여기 6,140원이면 한번 버텨볼만 하겠네요. 여기 62평선을 깨고 혹시 내려가더라 그러면 바로 손절하시라고 전달해 주세요. 62평선이 지금 맥이 된 거고요. 여기를 못 지켜주면 이 종목은 나빠지는 거예요. 아까 주봉상에는 갭으로 상승을 하고 거기서 갭을 메우지 않으면 제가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봉상의 장기 흐름은 그런데 일봉으로 보니까 여기 3연상, 제가 여기 3연상을 찍은지 몰랐어요. 근데 일봉으로 보니까 연상 찍고 푹 꺼졌다가 다시 여기 회복을 했잖아요. 제가 아까 비트코인 얘기하면서 한 번쯤 곡소리가 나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이런 모습입니다. 예, 도윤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우리나라 주식, 아니 저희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모든 주식시장도 그렇고요. 강한 상승세를 보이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팡 떨어집니다. 그러면 놀라지 마세요. 다시 한 번은 확인을 하러 갑니다. 근처까지는 가요, 적어도. 여기에서 여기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요 사이는 갑니다. 요 사이. 그러니까 여기까지 갔을 때 뭐 본전에서 판다든지 뭐 익절을 한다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빠져나오시면 돼요. 그런데 이런 전제하에 생각을 해보면 쌍봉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다음에 다시 여기 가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꾹 빼버리고요. 다시 확인을 하러 갔죠. 바로 앞에까지는 못 갔어요. 예, 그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쭉 빼버렸는데 다시 한번 여기 확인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다시 여기까지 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시 여기 못 가요, 얘는.
여기에서 시간을 오래 버틴다면, 제가 62평선이 맥이 됐다고 그랬잖아요. 62평선을 안 지키고 내려가면 바로 손절을 해야 되는데, 혹시 이평선을 무시하고 여기 6,000원대에서 6,000원, 7,000원대에서 계속 있다면, 그러면 에너지를 한번 응축을 했다가 팡티에 올라갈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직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고, 지금까지는 아직 내려가는 모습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거기까지 얘기하기는 쉽지 않고, 지금 보이는 모습만으로는 이제 여기로 가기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입니다. 10,000원 가까이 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요. 기본적 분석 지표상으로는 아직 괜찮기는 해요. 그런데 매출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고 한데, 여하튼 차트상으로는 당분간은 힘들다. 여기 10,000원 가까이 가기는 당분간은 힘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 매물대가 4,000원, 5,000원대에 있어요. 4,500원 여기거든요. 여기를 벗어나서 팡 튕기고 튕기고 했던 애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그러면 여긴 아예 못 가고요. 여기 매물대까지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는 아예 꿈도 못 꾸고요. 그렇지 않고 여기에서 좀 버텨준다 그러면 조금 넉넉한 시간을 갖고 이따가 여기까지 튕겨 올라갈 수 있기는 할 겁니다. 근데 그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그렇지 않고 62평선 뚫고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면 더 보시면 안 됩니다. 122평선을 튕겨줄까? 네, 거기서는 한번 튕겨줄 수도 있어요. 짧게. 그러면 여기에서는 짧게 매매해야죠. 120평선 얼마냐? 4,730원이잖아요. 4,730원이니까 조금씩 더 올라올 거고, 그래서 5,000원이 된다 치면 얘가 5,000원까지 내려오면 한번 사봤다가 한 22평선이 이렇게 가격이 내려오고 여기서 122평선 만나고 여기서 튕겨 올라간다면 22평선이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5,000원, 6,000원, 5,500원 요 정도쯤에서 잠깐 반등, 그리고 다시 털어버리는 그런 짧은 매매는 가능한데, 그 이상은 예측하기가 좀 힘든 모양입니다.